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기요금입니다. 이번에는 제어회로에 타이머를 응용한 회로를 좀 볼 텐데, 이 회로를 가지고 우리가 회로를 해석하고 동작사항까지 서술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회로는 시한회로입니다. 이 회로는 회로에 동작 입력을 주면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지나면 출력이 동작하는 회로입니다. 즉 어떤 회로에 있어서 내가 동작하고자 하는 어떤 장치가 있을 때 내가 입력을 주면 그 장치가 설정 시간이 지난 뒤에 동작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아래 회로를 가지고 볼 텐데, 실제 이 아래 회로를 보시면 여기에 보조적인 역할로 사용되는 보조 계전기, 시간적인 특성, 즉 설정 시간을 가지고 회로에 있어서 지연적인 특성을 부여하는 타이머, 그리고 오른쪽 끝에 보시면 L이라고 되어 있는 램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회로에 있어서 우리가 동작시키고자 하는 장치는 이 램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회로를 해석을 하기 위해서 여태까지 했던 것과 같이 전원을 이렇게 인가를 시켜 놓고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항상 회로를 시작할 때 전원을 이렇게 인가를 하고 난 다음이라면 우리가 이 회로를 동작시키기 위한 버튼을 찾아야 됩니다. 그 버튼은 여기에 있는 A 접점 푸시 버튼으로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여기까지 걸려있던 전기가 이런 식으로 인가가 되고, 이렇게 되면 여기에 있는 보조 계전기는 여자, 여기에 있는 타이머 계전기 또한 여자 됩니다. 지금 이 두 계전기가 둘 다 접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장치들의 접점을 찾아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우선순위를 조금 판별을 하면 일반적으로 여기에 있는 이 보조 계전기는 순시 접점을 가지고, 여기에 있는 타이머 계전기는 우리가 이 계전기의 접점을 보았을 때 한시동작 순시 복귀 타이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타이머 같은 경우에 항상 설정 시간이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임의의 시간 T초를 부여하겠습니다. 그럼 이때 이 두 계전기가 여자가 되면 이 보조 계전기의 접점은 여자 즉시 동작을 하게 될 것이고, 여기에 있는 타이머의 접점은 동작할 때 일정 시간 뒤에 혹은 설정 시간 뒤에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럼 당연스럽게 이 다음 해석은 이 장치들이 여자되고 나서 막바로 움직일 수 있는 이 접점을 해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접점을 이런 식으로 붙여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회로를 통해서 전원이 이렇게 공급이 되겠죠. 그럼 이때 이 접점은 자기 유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마 지금쯤은 이제 감이 오실 거예요. 아, 푸시 버튼 A 접점에 병렬로 연결되어 있네. 이 접점은 자기 유지의 역할을 하겠구나. 자, 그 다음으로 볼 것은 오른쪽에 있는 한시동작 순시 복귀 A 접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타이머가 여자가 되고 T초가 지났다. 그러면 이때 이 친구가 동작을 해서 회로에 달라붙고 전원이 이렇게 공급이 되어 램프가 점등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여기에 있는 이 푸시 버튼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항상 누르고 있는 버튼이 아니라 손으로 눌렀다가 떼는 혹은 손으로 눌렀다가 놓는 개념의 스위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래대로 복귀시키겠습니다. 자, 얘가 원래대로 돌아오더라도 이쪽 회로를 통해서 자기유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원 공급은 원활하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를 중요한 맥락만 좀 짚어보면 푸시 버튼 1을 누르니까 보조 계전기 타이머가 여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머의 설정 시간, 항상 타이머는 설정 시간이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동작상을 뭐 예를 들어 서술을 한다 라고 하면 설정 시간의 언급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설정 시간 후에 램프가 점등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푸시버튼 A 접점은 회로를 on 시켜주는 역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것은 실제 회로를 on 시켰을 때 해석 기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회로를 on 시켜서 사용을 하고 있다. 즉 이렇게 램프를 점등을 시켜놨다. 그러면 이 뒤에 램프가 필요가 없다면 이 회로를 또 off 시켜줘야겠죠. 자, 그래서 off의 기준으로도 해석을 해봅니다. 항상 회로를 off 시키는 버튼은 푸시버튼 B 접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B 접점으로 구성된 푸시버튼을 찾아야겠죠. 찾아보니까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푸시버튼 2번을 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이 동작을 하게 되면 이 아래로 공급되던 전원이 끊기게 되고 그에 따라서 여자되어 있던 보조 계전기는 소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자기 유지를 행하고 있던 이 접점도 원래대로 돌아가서 자기 유지가 풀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 아랫부분으로 인가되던 전원 또한 끊기겠죠. 그에 따라 여기에 여자되었던 타이머 역시 소자됩니다. 타이머가 소자가 되면 여기에 있는 접점, 이 접점은 한시 동작, 순시 복귀 A 접점이기 때문에 복귀할 때는 그 즉시 이런 식으로 복귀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아래쪽으로 공급되던 전원이 끊기면서 여기에 켜져 있던, 즉 점등되어 있던 이 램프도 소등이 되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회로를 껐기 때문에 이 끄는 버튼에서 손을 내어줘야 됩니다. 즉, 이 B접점 푸시 버튼을 누르니까 회로가 어떻게 된다? 초기화가 된다. 즉 처음 상태로 돌아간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또 핵심된 내용만 적어보면 푸시 버튼 2번을 누르니까 보조 계전기 타이머 소자가 되고 이와 동시에 램프도 소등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맥락을 잡아놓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실제 이 회로에 대한 동작 사항은 해석이 다 끝난 겁니다. 자, 실제 우리가 이 시퀀스를 공부하면서 과연 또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떤 회로가 주어져 있고 이 회로의 동작 사항을 서술하라, 이런 문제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회로의 동작 사항은 어떻게 서술해야 되느냐. 자, 우리가 방금 했던 이런 회로 해석 끝이 났다. 그러면 실제로는 이 동작사항 또한 다 마무리가 된 겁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동작에 있어서 핵심되는 문구를 이렇게 다 적어놨지 않습니까? 그럼 요거를 조금 더 풀어서 서술하면 끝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로의 동작사항을 서술한다라는 것은 결국 회로를 읽은 것, 즉 내가 회로를 해석한 것을 그대로 옮겨 적는다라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회로의 동작사항은 일단 기본적으로 두 가지는 꼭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 첫 번째는 회로를 on 시켰을 때, 두 번째는 회로를 off 시켰을 때. 자, 실제 회로를 동작시킬 때 우리가 방금 했던 걸 또 올려보면 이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있는 계전기가 여자가 되었고 이 계전기가 가지고 있던 접점들이 동작을 하고 램프가 점등되는 이러한 일련의 동작사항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당연히 on 시킬 때는 무엇인가 동작을 하네, 이렇게 동작사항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off 할 때도 한번 또 올려보면 off 시에는 이제 요 놈을 눌렀지 않습니까? 얘를 누르게 되면 기존에 여자되었던 이 계전기들이 소자가 되고 다르게는 정지가 되고 앞서 동작을 하고 있던 이런 접점들도 원래대로 돌아가는 일련의 동작을 행하죠. 그리고 당연히 이제 램프는 소등이 되는 어떤 일련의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일련의 동작이 off 시에서도 일어나기 때문에 항상 회로의 동작사항은 기본적으로 on을 시킬 때의 경우와 off를 시킬 때의 경우 두 가지는 꼭 고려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해놨던 핵심되는 내용으로 한번 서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 동작상 처음에는 당연히 우리가 회로를 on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일단 on의 기준을 보면 푸시 버튼 1을 누릅니다. 즉 누르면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가 여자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 핵심 문구라고 해서 표시한 것을 저는 보통 뼈대 내용이라고 부릅니다. 뼈대. 즉 우리가 동작사항을 쓸 때 기준이 되는 내용이죠. 근데 실제 이 동작사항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작성을 하냐에 따라서 내용이 보다 간소화돼서 쓰여질 수도 있고 보다 자세하게 좀 길게 나열돼서 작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 간소화를 해서 작성을 하든 보다 자세히 풀어서 쓰든 간에 여기에 있는 이 회로 동작에 대한 뼈대 내용은 무조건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그 외에 내가 좀 더 부연 설명하는 개념으로 살점을 붙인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살은 내가 조금 붙이느냐 많이 붙이느냐 그거는 뭐 크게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뼈대 내용을 살리시고 살은 어떻게 붙이는지 요거는 각자의 선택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딱 적어 놓은 걸 가지고 살을 좀 더 보탠다 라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푸시 버튼은 사람이 눌렀다가 손을 떼는 개념의 스위치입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이 푸시 버튼의 개념이 이렇게 박혀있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푸시 버튼 1을 누르면 이렇게 해도 되지만 나는 좀 더 살을 붙여서 자세히 쓰고 싶은데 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가 여자가 되는데 실제로 또 보면 여기 회로는 이 보조 계전기의 순시 A 접점에서 자기 유지가 된다. 그죠? 그래서 이 뒤에 살을 좀 더 붙이자면 자, 이렇게 여자가 되고 회로는 자기 유지가 된다. 뭐 이렇게도 쓸 수 있는 부분이겠죠. 혹은 나는 좀 더 특별히 더 쓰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보조 계전기의 순시 A 접점으로 인해 회로는 자기 유지된다. 이런 식으로도 살을 더욱더 붙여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써 놓은 이 뼈대 내용은 무조건 제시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어서 써 보겠습니다. 자, 실제 on 상황에서 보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설정 시간 뒤에 램프가 점등되는 거 요거를 또 서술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뒤에 나열해서 쓰면 T의 설정 시간 후 램프가 점등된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여기서도 살을 좀 더 보탠다 라고 보겠습니다. 실제 보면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지나면 이 녀석의 접점이 달라붙어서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TA 접점에 의해 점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저는 지금 on 시점에 동작사항 서술을 끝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off 시점에 해석을 해야겠죠. 자, 이후 PB2를 누르면 혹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을 좀 더 보태서 쓴다면 PB2를 눌렀다 놓으면 이렇게도 쓸 수가 있는 부분이 됩니다. 자, 다시 내용을 이어서 적으면 PB2를 누르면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가 소자되고 램프는 소등된다. 자, 이렇게 회로 동작사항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제 많은 분들이 이번 시험에 회로 동작사항을 쓰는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해서 과연도 문제에 나와 있는 회로 동작사항을 일일이 써가시면서 통으로 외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실제 이 회로 동작사항은 여기에 나타나 있다시피 어떤 사람이 서술하냐에 따라서 뭐 살이 좀 더 붙고 덜 붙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은 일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회로를 읽는 연습을 하셔서 그냥 읽은 그대로 이런 식으로 좀 응용해서 쓰는 형태로 좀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회로 동작 사항을 서술하는 연습을 하고 싶다 하면 굳이 손으로 쓰지 마시고 이 회로를 읽는 연습, 즉 내가 버튼을 누르면 전류가 이렇게 흐를 거고 이로 인해서 어떤 계전기가 동작을 하고 접점이 움직이고 이렇게 회로를 읽는 것을 연습하시는 게 이 동작사항 서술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회로를 또 보면서 같이 회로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회로는 시한복구 회로입니다. 자, 이 회로는 어떤 회로냐? 우리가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 회로에 복구 신호를 주었을 때 이 회로가 바로 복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 시간 뒤에, 즉 설정 시간 뒤에 복구되는 회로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동작하고 있던 어떤 회로에 정지 입력을 주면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지난 뒤에 출력이 복구가 되더라. 다르게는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지난 후에 회로가 초기화 되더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회로 또한 앞에 해석했던 것처럼 전원을 이렇게 인가하고 회로를 온시키기 위한 이 A 접점 푸시 버튼을 이렇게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위에 걸려있던 전원이 이런 식으로 인가가 되고, 그에 따라서 여기에 있는 보조 계전기가 여자, 여기에 있는 타이머도 여자 됩니다. 그러면 접점을 가지고 있는 두 계전기가 여자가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두 녀석이 가지고 있는 접점을 찾아야 될 겁니다. 접점을 찾아보면 여기에 보조 계전기의 순시 A 접점이, 그리고 여기에는 타이머에 A 접점이 있는데, 자, 우리는 이 부분에서 이 접점의 모양을 가지고 지금 이 회로에 사용된 타이머의 종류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접점의 모양을 보았을 때 타이머의 종류는 순시동작 한시 복귀 타이머가 되겠죠. 물론 그에 따라서 이 접점 또한 동작을 할 때 즉각적으로 복귀를 할 때는 설정 시간 뒤에 복귀하는 특성을 갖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접점 같은 경우에는 동작을 할 때 타이머가 여자됨과 동시에 그 즉시 동작을 하기 때문에 동작에 있어서는 옆에 있는 이 순시 접점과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두 녀석들이, 즉 두 계전기의 전원이 여자가 됨과 동시에 여기 있는 이 두 접점은 탁탁 회로에 달라붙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여기에 있는 회로는 전원이 이렇게도 공급이 됩니다. 즉 여기 있는 접점은 자기유지 역할을 하고, 그리고 오른쪽에도 전원이 이렇게 인가가 됨에 따라서 이 아래에 있는 램프는 짜잔 하고 점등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푸시 버튼을 원래대로 돌려주겠죠. 왜? 손을 뗄 거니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푸시 버튼 눌러서 램프가 점등되는 것까지 순차적으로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뭐 어떤 회로건 간에 이 푸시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이 회로를 다시 한번 보면, 얘를 눌렀어요. 그러니까 이 놈이 여자가 되었고, 이놈도 여자가 되었고, 그리고 이 친구가 달라붙고 얘도 달라붙고, 그리고 램프가 점등이 돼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천천히 순차적으로 실제 해석을 하는데, 실제 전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좀 느긋하게 어쩌면 천천히 해석을 한 것 자체가 아주 짧은 찰나의 순간에 탁 하고 이루어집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전기의 속도는 진짜 가운데 빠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우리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 전기처럼 진짜 그 짧은 순간에, 아주 찰나의 순간에 이 모든 계전기와 그에 따른 접점의 동작을 동시다발적으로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전기가 움직이는 그 찰나의 순간을 아주 길게 쪼개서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한 단계씩 해석해 나간다. 이렇게 접근을 할 수밖에 없겠죠. 자, 여튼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해석한 것까지 회로의 동작사항을 뼈대 내용 기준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 동작사항 그 첫 번째, 푸시 버튼 1을 누르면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가 여자가 되었고, 그리고 이와 동시에 램프도 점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한테 실제 필요한 뼈대 내용이 완성이 되었죠. 그래서 실제 뼈대 내용은 간단하게 말하면 진짜 회로를 해석함에 있어서 딱 필수적으로 필요한 내용인데, 자, 이 내용은 회로를 on off 할 때 필요한 장치, 즉 푸시 버튼들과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런 통칭 전원부에 해당하는 것들 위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외에 나머지 부분들은 다 사람에 따라서 붙일 수 있는 살에 해당되는 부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좀 회로가 안 익숙할 때는 이런 식으로 푸시 버튼과 아래쪽에 붙어있는 이런 전원들에 대한 개념을 위주로 먼저 해석을 해보시고 살을 점차적으로 붙여나간 형태로 연습하시면 좀 더 쉽게 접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시 좀 되돌려서, 자, 이제 이 상태의 회로를 원래대로 초기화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대로 초기화 시키려면 회로를 끌 수 있는 용도의 비접점 푸시 버튼 요 놈을 딱 눌러줘야겠죠. 자, 그래서 얘를 누르면 요 아래로 공급되던 전원은 이렇게 끊기게 됩니다. 그럼 그에 따라서 여기 여자되어 있던 보조 계전기는 소자되고 이 녀석이 가지고 있던 그 접점은 원래대로 돌아가서 자기유지가 풀립니다. 그럼 당연히 요 아래쪽에 공급되던 전원도 끊기죠. 그로 인해서 여자되었던 타이머도 소자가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이 접점이 되겠습니다. 이 접점은 동작할 때만큼은 즉각적으로 동작을 하는데 복귀할 때는 일정 시간 뒤에, 다르게는 설정 시간 후에 복귀합니다. 자, 그래서 이 타이머의 설정 시간을 T초라고 하면 시간이 째깍째깍째깍 흘러 T초에 도달했다. 그럼 그제서야 이 접점이 원래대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 접점을 떨어뜨리면 이렇게 되고 이 아래쪽으로 공급되던 전원이 끊기면서 이 램프가 소등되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푸시 버튼은 계속 누르고 있는 버튼은 아니기 때문에 손을 떼줘야겠죠. 자, 그래서 이 사항을 적어보면, 자, off 기준이죠. 푸시 버튼 1을 누르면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가 소자가 된다. 그리고 여기서 램프가 바로 소등이 되는 게 아니라 타이머의 설정 시간 후에 램프가 소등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에서 이 타이머의 설정 시간을 확실하게 한 20초로 주어졌다. 그럼 이때는 회로의 동작 사항이 좀 바뀌겠죠. 이 부분. 자, 우리는 지금 임의의 시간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썼는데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시간이 주어지면 이런 식으로 바꾸어 쓸 수가 있겠습니다. 즉 20초 후에 요 L이 소등이 되더라. 이렇게요. 자, 여튼 요걸 조금 돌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제가 딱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근데 앞서 했던 것처럼 사람에 따라서 요 앞에 있는 내용을 뭐 눌렀다 놓으면 이런 식으로 좀 더 풀어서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서 보조 계전기 순시 A 접점으로 자기 유지가 된다. 그리고 이 램프는 여기에 접점이 있다시피 TA의 접점에 의해서 점등이 된다. 혹은 좀 더 정확하게 순시 동작 한시 복귀 A 접점이 동작함에 따라서 램프가 점등된다. 뭐 이런 식으로 살을 좀 더 붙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살을 붙이려면 뼈대 내용부터 챙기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뼈대 내용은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회로를 실제 직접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와 전원에 해당하는 것들로 구성시킬 수가 있더라. 자, 그러면 이 다음 회로를 가지고 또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회로는 단안정 회로입니다. 이 회로는 설정 시간 동안만 출력이 생기는 회로를 의미를 합니다. 자, 어떤 회로가 있을 때 그 회로를 동작시킬 수 있는 A 접점 푸시 버튼을 눌렀을 때 그 시점으로부터 내가 설정해 놓은 시간 동안만 그 회로가 동작을 하고 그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원래대로 돌아오는, 다르게는 초기화되는 회로를 의미를 합니다. 자, 요 아래에 회로가 있는데 이 회로를 앞에 있던 것과 같이 전원을 이렇게 인가하고 푸시 버튼을 눌러서 해석하겠습니다. 푸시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걸려있던 전원이 이런 식으로 인가가 되고, 그에 따라서 요 아래에 있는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는 여자가 됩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는 이 녀석들이 갖는 접점을 찾아야겠죠. 자, 접점을 찾아보면 여기에는 보조 계전기의 순시 A 접점이, 여기에는 타이머의 순시 A 접점이, 그리고 여기에는 타이머의 한시 동작 순시 복귀 B 접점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접점의 해석에 대한 우선순위를 매겨야 되는데, 당연히 우선적으로 봐야 될 부분은 이 계전기들이 여자되었을 때 그 즉시 동작하는 이 순시 접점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두 개의 순시 접점을 탁탁 붙이겠습니다. 그럼 이때 여기의 회로는 이렇게도 전원 공급이 됩니다. 즉, 이 접점은 자기 유지를 행하죠. 그리고 오른쪽에도 전원이 이렇게 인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있는 램프는 짜잔 하고 점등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푸시 버튼은 내가 계속 누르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원래대로 손을 떼서 돌려놓겠죠. 자, 이렇게 해서 푸시 버튼 눌러서 램프가 점등되는 것까지 봤습니다. 그럼 이 동작상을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푸시 버튼을 누르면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가 여자가 되고 그와 동시에 램프도 점등됩니다. 자, 이게 끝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뒤에 사항을 또 이어서 해석을 하게 되면, 자, 이제 해석해야 되는 것이 요 놈이 남았습니다. 자, 이 접점은 타이머의 설정 시간 이후에 동작하는 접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타이머의 설정 시간 T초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째깍째깍째깍 시간이 흘러서 설정 시간에 도달했다. 그럼 그제서야 이 친구가 탁 떨어집니다. 그럼 이때 이 아래쪽으로 공급되던 전원은 이렇게 끊기게 되고, 그럼 당연히 여기에 여자되어 있던 보조 계전기는 소자, 그리고 이 접점 또한 원래대로 돌아가서 자기 유지가 풀립니다. 그러면 이 아래쪽으로 공급되던 전원은 끊겨서 이 타이머가 소자되죠. 자, 이 타이머가 소자됨과 동시에 여기에 있는 이 접점이 원래대로 돌아갈 것이고, 여기에 동작을 했던 이 접점 또한 원래대로 돌아갈 겁니다. 자, 얘가 뭐 원래대로 돌아가더라도 위에는 다 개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아래쪽으로는 지금 전원이 인가될 수는 없는 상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때 이 오른쪽에도 이 접점이 원래대로 돌아갔기 때문에 램프로 공급되던 전원이 끊기면서 이 램프가 소등됩니다. 자, 우리가 앞서 봤던 회로들은 다 회로를 오프시킬 수 있는 B접점의 푸시 버튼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오프시킬 수 있는 B접점의 푸시 버튼이 없어요. 대신에 그 역할을 지금 이 친구가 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회로의 동작상 off 기준을 요놈 기준하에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일단 얘가 동작하려면 설정 시간이라는 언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타이머의 설정 시간 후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가 소자되고 그와 동시에 램프가 소등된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혹은 문제에서 이 타이머의 설정 시간을 확실하게 뭐 예를 들어 60초로 주어져 놨다. 그러면 이때는 이 동작 사항도 당연히 바뀌겠죠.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뀔 겁니다. 그래서 60초 후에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가 소자되고 램프가 소등되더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만약에 이 회로에 이렇게 별도의 B접점의 푸시 버튼이 있다. 자, 얘를 편의상 푸시 버튼 제로로 이렇게 PB0로 표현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자, 우선 우리가 알고 있는 B접점의 푸시 버튼은 그 역할이 회로의 off였습니다. 다르게 초기화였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우리가 회로를 다시 한번 간단히 언급을 하면, 물론 여기에 있는 이 A 접점 푸시 버튼을 누르면 밑에 있는 이놈들이 동작을 하게 되고 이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이것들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즉 내가 뭐 별도의 짓을 안 하더라도 회로의 off가 자연스럽게 돼요. 그죠? 그럼 이때 이 버튼은 과연 언제 쓸까? 지금 요거를 알아야만이 우리가 동작상으로도 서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요거는 제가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타이머의 설정 시간을 다시 60초 그대로 놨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푸시 버튼을 누르면 이놈들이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60초 후에 이 회로가 꺼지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버튼 눌러서 이 램프를 켰습니다. 그럼 이 램프가 60초 후에 당연히 자연스럽게 꺼지겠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이 램프를 60초 동안 킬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즉, 이 60초가 되기 전에 이 회로를 끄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여기에 있는 이 푸시 버튼을 누르면 되겠구나. 누르게 되면 이 뒤에 전원 공급이 싹 끊기기 때문에 이 회로가 초기화 되겠죠. 즉, 여기 있는 이 푸시 버튼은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되기 전이라도 원래 동작하고 있던 것들을 정지시킬 수가 있는 용도로 볼 수 있겠구나. 자, 그래서 이것을 동작상으로 서술하면 타이머의 설정 시간 전이라도 PB0를 눌러 보조 계전기와 타이머를 소자 램프를 소동할 수 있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만일 예시를 든 것과 같이 60초라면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어서 60초 전이라도 푸시 버튼 눌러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제가 회로 해석에 있어서 핵심되는 중요한 부분, 즉 필수적인 부분만 이렇게 나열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사람에 따라서 여기다가 우리 앞에 했던 것처럼 살을 또 어떤 방식으로 붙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타이머를 응용한 회로 몇 가지를 보고 이것을 이용해서 회로 해석, 즉 동작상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모쪼록 이번에 이렇게 한 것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회로를 해석할 때 혹은 동작상을 서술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타임 차트를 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